겨울이 다가오면서 난방기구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난방기구에 따라 전기 사용량에 큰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겨울철 효과적인 난방기구 선택법. 노잉 서포터즈 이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상민 기자.
네, 저는 겨울철 난방기구를 판매하는 가전제품 판매 매장에 나와 있습니다. 시민들이 난방기구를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을 갖고 선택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시민이 한 분 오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난방기구를 선택할 때 혹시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십니까?
난방기구요. 가격이 우선이죠.
네, 가정용 제품을 추천한다면 어떤 제품이 좋은지 매장 판매원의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냄새가 없고 산소 결핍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전기히터가 가정에, 가정에서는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난방기구 선택할 시 유의할 점 잠시 광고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사랑아 사랑아 그리운 날.
나는 그냥 노잉이가 아니야. 나는 철전 노잉!
Oh, you can tell me why. Oh no, please don't tell me why. 나 잊을 수가 없었어. 따뜻한 그 눈빛 속에 너.
전기를 가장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렇게 콘센트를 뽑는 거예요.
가정용 히터는 기능이 복잡한 것보다 단순하고 값싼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소음이 없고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전기 히터가 효과적입니다. 코일형 제품은 장시간 사용 시 코일이 끊어지거나 느슨해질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타이머가 붙어있고 넘어지면 자동으로 불이 꺼지는 제품이 안전합니다. 아, 전력량을 꼼꼼히 따져보는 센스도 놓치지 마시고요. 이상 현장에서 노잉 서포터즈 이상민 기자였습니다.